파세코 들어와 있고요. 매수가는 11,000원, 비중은 20%라고 하십니다. 이윤주 앵커님, 이영재 전문가님 수고 많으십니다. 파세코 대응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파세코는 뭐 에어컨이나 난로 이제 이런 걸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 사실 좀 계절성을 많이 타는 회사일 것 같거든요. 올겨울이 좀 덜 추웠나요? 주가가 많이 안 올랐네요.
올겨울 좀 덜 추웠나요?
덜 추웠나요?
저는
<laughs> 눈이 좀 많이 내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
글쎄 이게 참 차를 타고 다니니까 계절 감각이 없이 다니는데 그런 것도 있고, 파세코 같은 건 사실 최근에 대표적인 이제 난로도 좀 잘 안 쓰잖아요.
네. <laughs> 네. 아리랑이요?
난로요.
난로, <laughs> 난로.
죄송합니다. 제가 발음이 후져가지고 <laughs> 아리랑이 나올 줄 몰랐네요.
아, 네, 난로요. 네. 그러게요. 갑자기 그래서 애국을, 네. 아.
저 어제 노래방 가셨나? <laughs> 그래서 그 파세코 같은 경우는 최근에 창문형 에어컨을 사실 히트시킨 이제 회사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음.
저도 사실 그 창문형 에어컨 두 개 갖고 있거든요. 두 개 갖고 있는데 이게 되게 좋아요.
어.
실제 써보니까 생각보다 소음도 별로 없고 생각보다 시원합니다.
네. 시원한가요?
진짜 에어컨이에요.
어. 오.
이거 옛날에 뭐라 그럴까요? 옛날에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모텔 가면 이렇게 붙어있는 창문형 에어컨 있거든요.
어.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이건 에어컨이에요.
어.
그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원한 냉방기 정도였는데, 이건 진짜 에어컨처럼 바람이 나와요.
아, 네.
그럼 물론 이제 그 실외기가 에어컨, 붙어있는 에어컨보다는 조금 이제 세기가 좀 약하긴 한데, 진짜 에어컨이고, 그리고 방에 달기 딱 좋습니다.
어.
방에 달거나 사무실, 조그만 사무실이나 칸막이 되는 사무실들에 달기 딱 좋아요.
음.
거실에 달기에는 좀 작고 소음도 많지 않고 되게 좋게 해서 저도 쓰고 있고, 특히 좋은 거는 이사 갈 때 실외기를 안 떼도 됩니다.
네. 어.
원래 이사 갈 때 실외기 떼야 되니까 한 15만 원인가 20만 원, 최근에 저도 이사할 때 떼니까 20만 원 정도 냈던 것 같거든요.
그쵸.
이게 구리동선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이사 비용이 들어가는데, 파세코 같은 경우는 저도 이번에 이사할 때 제가 직접 떼가지고 제가 다시 붙였어요.
네. 음.
그래서 그게 되게 쉬워요.
어.
그래서 이제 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파세코가 이걸 내놓으니까 이게 특허를 안 받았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LG에서도 나오고 있고 삼성에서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
다 이게 창문형 에어컨이 유행처럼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파세코가 작년에 영업이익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히려 급감 정도가 아니라 적자까지 이제 나왔는데 영업 손실이 매출의 전년 대비해서 26.4% 줄어들었고 영업 손실이 12억 3,780만 원까지 지난해 보다 급감하면서 적자 전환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회사 측에서는 2022년 대비해서 창문형 에어컨 등의 판매 부진으로 매출이 감소됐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문제는 창문형 에어컨을 제가 한번 사서 이제 써보니까 이게 그렇게 예를 들면서 핸드폰처럼 빠르게 교환되는 교체되는 그런 이제 상품이 아니거든요.
네.
근데 벌써부터 이게 매출 부진에 들어가면은 올해라든지 내년까지 사실은 다시 올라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살 사람들은 웬만큼 샀을 거예요.
제가 이제 아는 동생도 이 창문형 에어컨 사느라 재작년인가는 웨이팅까지 해가지고 진짜 막 비싸게 주고 샀다 그랬는데 이게 어느 정도 매출이 이제 감소할 정도가 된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살 사람들은 다 샀다. 그럼 내년 이제 실적도 사실은 생각해보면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것들도 생각해볼 필요가 있고, 화면 한번 보시면은 사실 실적이 좋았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이 실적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2,500원부터 시작해가지고 2,500원이었던 종목이 21,000원까지 갔어요. 10배까지 움직였거든요. 그만큼 이 창문형 에어컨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제 그것이 적자 전환까지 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하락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다. 여기서 실적이 잘 나오려면은 새로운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창문형 에어컨 이후에 지금 제품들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창문형 에어컨 시장도 어느 정도 포화 상태인 측면들을 생각했을 때 저는 이 종목을 될 수 있으면 지금 시장이 좋거든요. 시장이 좋을 때 못 가는 종목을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종목들 가져가시면 좋겠다.
네.
지금 시장에 돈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반도체, 자동차에는 뭐 2차전지나 부품주들 다 엮여 있고, 뭐 메타버스라든지 컨텐츠, 메타버스는 컨텐츠와 게임주들. 그래서 가는 섹터들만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갈 수 있는 섹터들로 차라리 좀 종목을 교체하시는 건 어떤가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작년에 영업 적자로 이미 전환이 됐습니다. 올해도 실적 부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장에서 관심받고 빨리 오를 수 있는 종목으로 전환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